어떤 분위기의 학원이 가장 이상적일까요? 성공실천 성장문답. 오늘 이 시간에는 학원 분위기에 대한 고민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소통해 보려고 합니다. 자, 스파르타식 학원과 자유로운 분위기의 학원, 과연 어떤 것이 학원 분위기로 이상적일까요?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 간단한 것이 아니라 조금 복합적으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네, 초등학생이냐 중학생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영어학원과 수학학원, 그리고 학생 고객 측면과 학부모 고객 측면에서 좀 더 심층적으로 고민을 하면서 함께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초등학생의 경우는 자유로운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왜 그러냐면 즐겁게 공부하고 아이들이 동기부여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중등학생, 고등학생은 주로 엄격한 분위기 쪽으로 조금 더 흘러가는 것을 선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어학원, 어학원은 굉장히 자유분방하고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선호하죠. 거기에 비해서 수학학원은 원칙이 있고 좀 더 엄숙한 분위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학생 고객과 학부모 고객 측면에서도 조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학부모님들은 어떤 분위기를 선호할까요? 아마 초등학생을 둔 학부모는 90% 이상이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아이들이 활기차게 공부하는 자유로운 분위기를 선호할 것입니다. 네, 중고등부 학부모님들은 어떨까요? 자, 지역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지만 70% 내외의 학부모님들은 아무래도 아이들이 즐겁게 동기부여돼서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공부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 측면에서 한번 고려해 볼까요? 아이들은 어떤 분위기를 선호할까요? 네, 아이들은 물론 90% 이상 아이들은 자유롭고 활기찬 분위기를 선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각도를 조금 달리해서 학원 선택의 키는 누가 쥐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죠. 누가 학원을 선택할까요? 네, 초등부의 경우 90% 이상 학원 선택권은 학부모가 갖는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중학생과 고등학생은 어떨까요? 네, 고등학생들은 물론 학생이 더 선택권이 크겠지만 중학생의 경우는 약 50% 내외는 학부모님들이 역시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학원 선택의 키는 학부모님들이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지만 학원을 지속해서 다닐 것인가의 결정은 누가 할까요? 그것은 분명히 학생들이 키를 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학원이 부담스럽고 학원이 싫으면 집에 가서 학원을 그만둬야 되는 이유를 100가지 이상을 더 부모님들에게 어필함으로써 아이가 학원을 그만두려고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어떤 분위기의 학원이 가장 이상적일까요? 네, 아이러니하지만 엄격한 원칙 속에서 자유롭고 활기찬 분위기가 있는 학원입니다. 여기서 하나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자유로운 분위기가 유리하지만 절대 양보해서는 안 되는 원칙, 그것에 대해서는 모든 교직원들이 엄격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면 수업 진행에 방해가 되는 행위를 하는 학생, 3회 이상 과제를 수행하지 않는 학생, 그리고 교직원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교직원에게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례, 이런 것들에 대하여는 엄격한 원칙을 가지고 한 목소리로 통제해 가야 됩니다. 네, 참 어렵죠. 네. 마지막으로 전국에 계신 원장님들에게 하나 더 드리고 싶은 팁은요. 역할을 나누고 역할을 잘 분담하세요. 어느 학원이나 악역을 담당할 한 사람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악역을 담당하는 한 사람은 학생들과 마주하는 티칭을 하는 선생님들보다는 교직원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원장 선생님이나 부원장 선생님이 계시다면 그분들이 담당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은 경험 속에서 아이들을 밀고 당기는 밀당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고민을 주신 원장님을 포함해서 많은 원장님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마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학원 분위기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가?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서는 밝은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우리 학원만의 원칙을 통해서 일종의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있는 그런 학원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참 어려운 일이지만 원장님들께서 학원 분위기를 잘 만드시길 바랍니다.